안녕하세요. 영국 켄트대학교에서 정치학 박사학위를 받았고 현재는 서울신학대학교 교수인 조의행이라고 합니다. 오늘날 많은 나라에서 민주주의를 정치제도로서 채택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비록 민주주의가 완벽한 제도는 아닐지도 모르겠지만 인류의 역사상 가장 합리적인 제도라는 경험과 합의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민주주의는 그저 우연한 이유로 나타나 우리 곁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동안 민주주의를 위해 노력하고 헌신하며 때로는 목숨까지 바쳤던 많은 분들이 있었기 때문이겠지요. 훌륭하게 민주주의를 제도적으로 운용해온 국가의 역할 또한 간과할 수 없을 것입니다. 특히 영국은 현대의회 민주주의가 정착되는 데 모범을 보여준 국가입니다. 하지만 영국인들 또한 민주주의를 거저 얻은 것만은 아닙니다. 영국의 민주주의는 왕의 권한이 귀족, 자본가, 노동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성에 이르기까지 국왕 한 명에게 집중되어 있던 정치 권력이 모든 사람에게 골고루 나누어지는 과정을 통해 발전해왔습니다. 그래서 영국의 민주주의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영국인들이 어떻게 역사의 중요한 고비 고비마다 민주주의 확립을 위해 노력을 아끼지 않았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영국인들이 국가만큼 사랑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지배하라 브리타니아 라는 제목의 이 노래입니다. 비록 제국주의 냄새가 짙게 배이긴 했지만 이 노래 일 절에는 영국인들이 자랑하는 키워드가 하나 나옵니다. 마그나 카르타, 대헌장이라고 부르는 문서입니다. 이 문서는 천이백십오 년 실정을 거듭하던 영국의 존왕이 결국 귀족들의 압력에 굴복하여 왕권을 법적인 테두리 속에서만 사용하겠다고 약속한 문서입니다. 이후 영국에서는 유럽의 그 어떤 나라보다 절대 왕권이 축소되고 귀족과 성직자들의 권한이 강화되었는데요. 이를 통해 귀족과 성직자들이 영국의 초기 의회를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헌장은 이후 수백 년 동안 국왕의 폭거에 대한 일반 영국인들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하는 헌법과 같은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국 민주주의는 바로 대헌장으로부터 시작할 수 있겠습니다. 존왕의 대헌장 서명 이후 영국의 역사는 간략히 말해 국왕과 귀족들 간의 긴장의 연속이었습니다. 때때로 국왕의 힘은 귀족과 성직자들을 능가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영국의 의회 민주주의가 완전히 자리 잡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 바로 천육백팔십팔 년의 명예혁명입니다. 명예혁명은 말 그대로 피를 흘리지 않는 혁명이었습니다.
이보다 한 세기 전 십육 세기 유럽은 종교개혁의 강풍 속에서 엄청난 피를 흘리고 있었습니다. 영국은 이 시기를 거치며 헨리 팔 세에 의해 가톨릭을 버리고 독자적인 영국 국교회, 즉 성공회를 수립했습니다. 하지만 가톨릭을 믿는 제임스 이 세는 성공회를 믿는 의회와 공공연히 대립을 일삼았고 가톨릭 신자들로 대학과 정부 그리고 군대의 요직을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대다수가 성공회 신자이자 이들을 장악하고 있던 의회는 곧 정쟁을 멈추었습니다. 그리고 제임스 이 세의 딸이지만 개신교인으로서 네덜란드의 지배자 오렌지공과 결혼했던 메리에게 연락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영국의 왕이 될 것을 요청했지요. 오렌지공은 부인 메리와 함께 장인의 권좌를 빼앗기 위해 영국의 군사를 상륙시켰고 귀족과 백성의 신망을 잃은 제임스 이 세는 결국 변변찮은 대응조차 못한 채 프랑스로 망명을 떠나야 했습니다. 명예혁명으로 오렌지공 윌리엄과 그의 부인 메리는 각각 윌리엄 삼 세와 메리 이 세로서 공동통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듬해 영국 민주주의 역사의 중요한 문서가 또 한 번 서명됩니다. 바로 권리장전입니다. 권리장전에는 세금과 국방과 같은 주요 국가정책의 결정은 의회의 동의에 의해서만 이루어져야 하며 아울러 국민의 청원권 또한 법률로서 보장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로써 영국은 국왕이 아닌 의회에 의해 나라가 다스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날 의회 민주주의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유럽의 변방에 지나지 않았던 영국이 본격적으로 세계 속 제국으로 가는 정치적 토대가 구축된 셈입니다. 한편 영국은 십팔 세기를 거치면서 또 하나의 인류사의 위대한 업적을 남기게 됩니다. 바로 산업혁명입니다. 산업혁명 덕택에 값싸고 우수한 공산품을 세계 곳곳에 수출하는 한편 식민지로부터 쏟아져 들어오는 엄청난 부와 자원 덕택에 영국은 경제적으로도 부유한 나라로 거듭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산업구조의 변화가 못마땅하게 보는 일부 귀족 정치인들이 있었습니다. 넓은 농지가 경제력의 바탕이었던 이들은 식민지와 외국으로부터 값싼 가격에 들어오는 농산물로 인해 상당한 타격을 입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들은 곡물법이라고 불리는 법률을 제정했습니다. 곡물법은 일종의 보호무역 정책으로 수입 곡물에는 높은 관세를, 자국 곡물 또한 높은 가격으로 고정시켜버렸습니다. 곡물법은 일부 지주 귀족들의 이익은 지키는 데 도움이 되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 심각한 사회 불안을 야기했습니다. 이미 이촌양도 현상이 심화된 영국에서 대다수 도시에 거주하는 노동자들은 흉년이나 풍년이나 관계없이 임금 대부분을 비싼 식료품을 사는 데 사용해야만 했습니다. 노동자들이 먹는 문제에만 골몰하는 것은 곧 그들의 구매력 저하를 의미했습니다.
산업혁명을 통해 성장한 상공업자들에게도 결코 바람직하지 않은 현상이었던 것입니다. 문제는 또 있었습니다. 산업혁명으로 인한 상공업 중심의 신흥도시가 성장했고 이곳의 인구 또한 폭발적으로 늘어났지만 선거구 체제는 산업혁명 이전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즉, 인구가 얼마 되지 않는 농촌에서의 귀족 및 지주들의 정치적 권리는 여전한 반면 도시 상공업자와 노동자들이 정치적 목소리를 낼 통로는 미비했습니다. 따라서 상공업자와 노동자들은 선거법 개정 투쟁을 전개했고 결국 영국 정부는 아래로부터의 압력을 수용해 천팔백삼십이 년 선거법을 개정했습니다. 대대적으로 선거구를 개편하는 한편 선거권 또한 확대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로 인해 선거법이 개정되었지만 여전히 갈등의 불씨는 남아있었습니다. 대다수 노동자가 확대된 선거권의 대상이 되지 못했던 것입니다. 곡물법 폐지와 선거권 확대를 위해 함께 투쟁했던 상공업자들의 배신에 영국 노동자들은 곧 차티스트 운동이라 불리는 광범위한 투쟁에 나서게 됩니다. 이들이 투쟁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산업혁명을 통해 영국이란 나라는 번영했을지는 모르겠지만 노동자의 삶은 비참했기 때문입니다. 일부 지역의 영국 노동자들의 평균 수명이 스물여덟 살에 지나지 않을 정도로 영국 노동자 계급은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비참하고 고단했습니다. 영국 노동자들에게 보통선거와 비밀선거 보장, 그리고 의원이 되기 위한 재산 자격 폐지 등은 곧 생존권 투쟁 그 자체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이들의 노력은 곧바로 결실로 이어지지는 못했습니다. 지도층의 분열, 정부의 탄압 등으로 차티스트 운동이 실패하고 만 것이죠. 그러나 권리를 얻고자 하는 노동자들의 노력은 머지않아 실현되고 말았습니다. 천팔백육십칠 년의 이 차 선거법 개정, 천팔백팔십사 년과 천팔백팔십오 년의 삼 차 선거법 개정을 통해 영국의 모든 노동자들이 참정권을 보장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왕으로부터의 귀족, 상공업자, 그리고 노동자에 이르기까지 영국의 민주주의가 완결되었다고 볼 수 있을까요? 결코 그렇진 않습니다. 십구 세기까지 모든 정치적 권리는 오로지 남성의 전유물이었습니다. 이미 십팔 세기 후반부터 여성의 참정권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영국에서는 존재했었습니다. 메리 올스턴크래프트라는 여성은 천칠백구십이 년 그의 책 여성 권리 옹호를 통해 동등한 교육만 전제된다면 여성 또한 남성과 동등한 지적 능력을 갖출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한 세기가 지나도록 여왕의 나라였던 십구 세기의 영국에서조차 그 어떤 남성도 여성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남성의 전유물이었던 전쟁이 역설적으로 여성에게 기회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제일 차 세계대전의 발발입니다. 그 이전까지 전쟁에서의 여성의 역할은 매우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고작 야전병원의 간호사로서 다친 병사 치료를 전담하는 정도였을 뿐이지요.
그러나 전쟁 중 젊은 남성 거의 모두 전쟁터로 내몰리고 전쟁의 형태 또한 총력전으로 바뀌게 되자 여성의 역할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남성들 대신 군복뿐 아니라 총과 포탄까지 만들어야 하는 전시노동에 동원된 것입니다. 의심의 여지 없이 여성들은 그 일을 훌륭하게 완수했습니다. 국난의 위기 속에서 여성들은 남성과 다름없이 맡은 임무를 완벽하게 처리했던 것입니다. 마침내 국가를 위해 헌신한 여성들의 정치적 권리 또한 무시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전쟁이 끝나는 천구백십팔 년 삼십 세 이상의 여성에게 투표권이 부여됐습니다. 그리고 그 이듬해에는 직장에서의 남녀 차별이 금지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여성에게 투표권이 부여되기 시작한 지 꼬박 십 년 만인 천구백이십팔 년 스물한 살 이상의 여성과 남성은 모두 동일한 선거권을 갖는다는 법안이 통과되었습니다. 비로소 영국의 민주주의가 정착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헌장으로 시작된 영국의 민주주의가 정착되기까지는 수백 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만큼 영국의 민주주의는 비교적 점잖게 정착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중요한 역사의 현장마다 영국인들은 온건하지만 부단한 요구와 노력을 통해 정치적 권리를 확대해 나갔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영국의 민주주의 성공을 통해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영국 기득권층의 유연함입니다. 그들은 아래로부터의 요구를 유연하게 수용함으로써 자칫 극심한 사회적 갈등으로 확대될 수 있는 소지를 줄였습니다. 물론 영국의 세계적 위상이 예전 같지는 않습니다. 브렉시트라고 불리는 유럽연합 탈퇴 이후 영국의 미래는 마냥 장밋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영국 역사는 위기의 순간마다 빛난 민주주의 역사와 함께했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하는 한 영국의 저력은 세계 그 어떤 나라도 무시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영국의 저력은 바로 민주주의에서 나오는 것이니까요. 바로 이 점이 민주시민으로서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